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귀여우면서도 실용적인 테디베어 극세사 발매트 삼 종 세트로 여러분을 좀 찾아뵙게 됐는데요.
네네.
네, 오늘 어때요? 날씨가 갑자기 막 햇빛이 엄청 쨍쨍이죠. 어제까지만 해도 비가 많이 오고 좀 칙칙했는데.
음, 음. 네네.
그래서 오늘은 되게 기분 좋게 시작을 하면서 또 여러분께 좋은 이벤트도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음, 맞아요.
대박 공유 이벤트가 있는데 유지 씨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음.
어, 대박 공유 이벤트. 오늘 이 발매트를요, 삼 종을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오늘 가격도 너무 좋은데 열 분께 특별히 저희가 공짜로 보내드리는데 그 공유 영상을 저희 지금 영상을 페이스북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좋아요 팔로우 하시고요.
그쵸. 네, 맞아요.
그 영상을 전체 공개로 공유해 주시면 돼요.
네. 네. 진짜 쉽죠.
그러면은 열 분을 추첨해서 저희가 오늘 삼 종 세트 지금 여기 보이세요?
네, 보여요.
푹신푹신 귀여운 이 테디베어 발매트를 열 분께 추첨해서 보내드리니까요.
<laughs> 네.
그 공짜 찬스도.
그러니까요. 놓치시면 절대적으로 안 되기 때문에 삼십 분 동안 집중하셔서 방송 보시면서 페이스북에 공유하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네네. 네. 네네.
오늘 일단은 테디베어 극세사 발매트예요.
음, 음.
일단은 발매트를 조금 좋아하신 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아니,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 인테리어에 되게 관심이 많거든요.
네.
어, 인테리어 공부도 조금 했었는데, 어, 제일 좋은 인테리어가 사실은 청소예요.
아, 네네. 아, 그렇구나. 맞아요.
정리예요.
맞아요.
근데 큰 가구를 막 배치하고 뭐 새로 들이고 하는 것도 좋겠지만 저는 이런 소소한 아이템으로, 아이템만 바꿔도 정말 집 분위기가 달라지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요. 그리고 일단 디자인 자체도 되게 귀여우면서도 처리 자체가 되게 잘 돼 있어요.
네.
그리고 저는 좋은 게 일단 딱 만졌을 때 되게 폭신하다라는 느낌이 있거든요.
네네. 음. 음.
왜 발매트 같은 경우에는 딱딱한 소재가 되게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저는 그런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네.
근데 얘는 딱 만졌을 때 촉감도 좋고 그리고 뭔가 폭신한 느낌이 이게 왜 이럴까라고 제가 유지 씨한테도 좀 여쭤봤었거든요.
음.
근데 이게 이유가 다 있더라고요.
네네. 음.
그죠?
지금 여기가 오 밀리미터에 정말 두툼해요.
음.
사실 우리 집에, 저는 저희 집에 있는 화장실 앞에 있는 게 되게 얇아요.
네, 맞아. 그쵸, 그쵸. 음.
얇아서 약간 푹신한 느낌? 느낌을 못, 마-, 못 받았거든요. 근데 얘는 너무 푹신푹신하니까 사실 발매트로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게 지금 사이즈가 길기 때문에 지금 제 사이즈 같은 게 백이십 센티미터거든요.
음.
그러니까 길이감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요새 좀 이렇게 많이들 마루나 이런 바닥에 좀 많이 누워있고, 왜 요새 김사랑 씨가 나 혼자 산다에서 그 왜 안마기기 있잖아요.
네네. 음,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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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동그란 거 그거 할 때도 누워있는 정도로 사이즈는 그러니까 다리까지 다 되진 않지만 다리를 이렇게 반으로 접었을 정도까지는 사이즈가 괜찮기 때문에 어디에 사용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음. 맞아요. 심지어 저는 <laughs> 너무 두툼하니까 왠지 이거 요가 매트, 작은 요가 매트로 쓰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그러니까 딱, 음. 맞아요.
그리고 먼저 보여드리면요.
네.
아니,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리고 색깔도 밝아서 너무 화사해요.
그러니까요. 음.
지금 테디베어 곰돌이 이렇게 있으니까 저는 아이들 방에 그 침대 밑에 그 발매트로 딱 인테리어용으로 딱 깔아줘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사실 별거 아닌데도 되게 아이 방 꾸며준 느낌 들고 아이들이 좀 이런 아이템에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 침대 있잖아요. 침대 밑에 이거 하나 딱 깔아두시는 것도 저는 진짜 분위기 확 달라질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왜냐면 곰인형이나 이런 건 하나씩 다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 이목도 끌면서, 그리고 일단 안전하니까 푹신푹신 아이들이 기어다니거나 하더라도 그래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맞아요. 음, 음. 네. 음, 음.
그리고 이게 진짜 좋은 게, 이게 보시면 보기에는 그냥 아무 장치도 없는 것 같긴 하지만 사실상 이게 특수한 재질 때문에 온기랑 냉기를 차단을 시킬 수가 있대요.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사계절용으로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맞아요. 네.
여름에만 쓸 수 있는 거, 겨울에만 쓸 수 있는 거 그런 게 아니라 딱 정말 사계절 동안 언제든지 쓸 수 있다는 거죠.
사계절. 음, 음.
지금 테디베, 테디 테디 귀엽다라고 해미팬님께서 올려주셨는데 저 정말 귀여워요.
음. 네네.
우리 이십 대, 삼십 대가 봐도 귀여운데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네네. 근데 진짜 저는 아이들 취향 저격.
음. 네, 맞아요.
아이들 방에 놓기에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화장실 앞에 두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딱 좋아요.
그리고 사실 현관에 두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러니까 분위기 바꾸실 때 저는 이 발매트만 바꿔도 인테리어 효과 정말 크거든요.
맞아요. 음.
그거 한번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는 욕실 앞에서 진짜 넘어졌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음, 음.
다들 그런 <laughs> 기억 있지 않아요?
<laughs> 어, 어.
미끄러져서, 왜냐면 제가 딱딱한 거 싫어한다 했잖아요. 그래서 딱딱한 거 싫어 치웠는데 막상 씻고 난 그 앞에서 그냥 넘어질 뻔한 적이 진짜 많거든요.
네네. 음. 음.
근데 오늘 구성에는요, 대사이즈, 중사이즈, 소사이즈가 있어요.
맞아요. 음.
소 같은 경우에는 딱 화장실 앞에 놓기에 딱 좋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꼭 잊지 마시고 하면 좋고요.
네네. 네네. 음.
그리고 세탁 방법이 진짜, 어, 맞아요.
음. 너무 간편해요. 사실 딱딱한 발매트 같은 건 세탁 방법도 너무 힘들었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이 테디베어 발매트 같은 경우는 푹신